11번, 11번 탑승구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운동화도 야무지게 신고 왔네. 많이 술 먹고 많이 뒹굴려고.
발이 불편하겠어. 근데 우리 많이 안 걸을 것 같다며?
어, 절대 안 걸어.
야, 딸, 딸, 딸.
어, 뭐야? 언제 왔어?
어이. 안녕. 아니, 뭐, 마스크 뭐야?
날씨 아직 딱 좋네.
날씨 진짜 좋다.
날씨 죽였어.
아니, 이번에 제주도 진짜 안 좋았다.
이번에 갑자기 막
계속 안 좋았어. 눈 오고 막.
눈이 왔다고?
미세먼지 엄청 끼고.
곱창은 익은 거니까 먹어도 돼. 곱창은 먹어도 돼. 아니야, 이런 거는 익어서 먹어도 돼. 근데 밤에 이제 멋있잖아, 그지? 어이구, 야, 야. 어디 금방 찾아, 너.
맞아. 다 근처야, 여기.
밤에 탈까?
야간 타네, 야간.
밤에?
아, 그건 그 상황 때
나 사실 챙기려다가 말아. 그거 갖고 오잖아? 갖고 와도 안 들고 다녀.
유리로 된 거 산 거?
근데 그건 또 맞아.
어?
유리로 된 거?
엄마 그거 그거.
옛날에
3년 이상 이거는 계속되다 63년도 3월까지 생존한 파별된 71명이 남은 인천 그리고 전라 고향.
하나, 둘, 셋!
단풍이 봐. 다 김치 담아야 되겠다. 양념이었는데 많으니까 이제 김치도 담아 먹는 거지. 그러니까
오!
오, 여수 3구 연결하나 보다. 노랗게 바닥이
승객은 양쪽 좌석의 균형을 맞추어 앉아주십시오. 균형 맞추래.
아,
자동으로 닫히며 여행 동안 일어서실 수 없습니다. 케이블카에서 블루투스를 연결하여 처음 타보나 이거?
어, 난 여기 여수 처음 타봐.
진짜? Oh my god!
난 이거 탈 일이 없지. 일로 들어가는 거 보네, 오동도.
버렸더라 다. 그거 다 무거워서 쓰러진단다.
아, 버려.
봄이하고 너 봄이란 날이 새김에 3주년 여행 왔어.
아, 3주년 했네, 벌써.
이게 어딘가 내 이름이 있을 것 같아.
잊고 마는 거지.
아, 봄이 바로 바람 폈잖아.
이 새끼 이거.
아, 그러네.
아, 지금
아야, 웃긴다.
3주년이래 좋아하니까 좀.
<laughs> 그새 바람 맞아버렸네.
3년이면 질릴만 하지.
응.
아, 여수가 옛날보다 엄청 좋아졌네.
너무 예뻐. 이렇게 그치?
늑동뱅이 한다니까.
엘리베이터 타면 돼, 엄마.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금 색감이 정말 이뻐요. 그지? 또 VIP가.
승희, 여보.
어?
당신이 여수 있어야지, 오동도.
밑으로, 아, 여기 자전거 도로야. 위험해. 뒤로 올라가야 돼.
다 물빛 나오네, 저 봐라.
밤 되니까 나오지. 동서남북을 모르더라.
동서남북 알아서 뭐 할 거가 얘 가만히 있었어. <laughs> 그럼.
신실한 주의 사랑으로 완성해 가시네. 위태로운 내 삶을 신실한 주의.
게장잎이랑 돌게장으로 되세요.
네.
어우, 꼬마 크다.
새우장하고 꼬막은 추가입니다. 밑에 앉아서 되겠다. 시커멓게.
아유,
엄마 이거 일회용 장갑 가져와야 될거라.
갖다 줄게, 그냥.
어때? 맛있어?
왜요?
음.
아니요, 아니요, 더 힘들어. 겨울이니까 여기 이제 이렇게 댕기지. 그렇지 않으면 다니지도 못해.
마음이 바다, 넓은 바다를 보는 느낌하고는 틀리네. 넓은 바다를 보는 느낌.
아니, 지금 이거 찍는 거라고, 사진 찍는 거.
남아있는 게 없대 오늘. 없대. 가자.
어. No. 이게 뭐?
뒤에 화면 보기 싫잖아. 에이, 모양 없지.
예뻐. 아까 은행나무 없었는데? 이거 빨간 나무?
응?
아까 이 빨간 나무 없었는데. 알겠어. <laughs> 알겠다고.
그치? 응? 이거 낙지. 2kg 아니야, 2kg.
어.
네 마리 할까요?
예.
여기서 드실 거예요? 아니면 어디 가서 드실
아, 갖고 가.
왜 선전 나오네? 예. 이건 왜
아니, 이거 콩나물 넣고.
어, 응.
응? 더 덜어줄까? 어?
내가 최고 잘 먹었다.
호떡 2개 주세요.
뜨거워요.
네.
얼마예요?
막걸리. 내리기 가득지만.
근데 엄마 아빠 세대는
이 현대화 물결이 급격하게 많이 흘렀어.
많이 흘렀지.
엄청난 급류가 흘러간 거야. 걷잡을 수 없이. 이 사회가 완전히 구조가 바뀌어버릴 정도로. 예. 우리나라의 우리 민족의 정통성 자체가 완전히 이제 뒤바뀌어 버린 거예요. 옛날에 그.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그지?
이거 너무 귀엽지? 동글동글.
얘에서 요렇게 나오나 보다.
응.
사이로 들어가니까 다 나와?
나 그 생각했어.
자리도 꽉 차가지고 다음 거 타자.
그래.
뭐 지금 나가실 거예요? 아니요.
동백 열차.
이거 내릴 때 주나 보다.
우리 여긴
아니, 이렇게 앞으로 타는 거야?
이거 열차도 타보고.
으짜.
다 짝발람이다.
내릴 때 주나 보다.
제주 손님 여러분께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